안녕하세요. 저는 영인돌풍 김효주입니다. 오늘 광진문화원에서 거리 공연이 있어서 저희 팀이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 올해 들어 처음 했는데 그동안 연습을 하는 만큼 했지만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냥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따 봐요.
꿈속에서 만나던 아름다운 그녀가 나에게 가르쳐준 사랑의 진실, 어느 날 꿈속에서 나의 가슴 울리고 떠나며 가르쳐준 사랑의 진실, 아 정말 나에게는 꿈이 되어 버렸네. 다시 한번 그려볼까 그대 모습 눈을 감고 생각하다 잠이 들면 나는 어떻게 꿈속에서 만나던 아름다운 그녀가 나에게 가르쳐준 사랑의 진실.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